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갑신정변입니다. 자, 갑신정변 일어나기 전에 어떤 사건이 있었죠? 임오군란이 있었죠. 자, 임오군란 이후에 청나라는 조선의 군대를 주둔시켰고 고문을 파견하는 등의 조선의 내정과 외교를 간섭했습니다. 자, 그런 와중에도 급진개화파는 개화정책을 계속 추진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었죠. 이 박영효, 서광범, 서재필, 김옥균 요 사람들이 급진개화파인데 박문국을 설치하고 한성순보를 발행하고 이런 것들이 바로 임오군란과 갑신정변 사이에 추진된 개화정책입니다. 가끔 문제를 어렵게 내고 싶을 때 여기서 문제를 내는 경우가 있어. 자, 이렇게 추진을 했지만, 자, 임오군란 이후에 청나라의 간섭이 늘어났고 또 민씨 세력도, 당시 정권을 장악하고 있었던 민씨 세력도 보수적으로 태도가 바뀌었기 때문에 개화 정책을 뜻대로 추진하지 못했습니다. 자, 가장 큰 문제가 뭐였냐면 개화를 추진해야 되는데 이런 건 다 돈이 문제였던 거예요. 그래서 개화 추진 자금이 부족하니까 이 추진 자금을 어떻게 구하느냐, 요거 가지고 이제 급진개화파와 이 청나라 고문을 위시한 온건개화파 사이에 다툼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급진개화파의 우두머리였던 김옥균은 일본에 돈을 빌리자, 차관을 들여오자 이렇게 주장을 하고, 이 멜렌도르프 청나라에서 보낸 외교 고문은 당연히 일본에 돈을 빌려서 조선에서 일본의 영향력이 강해지는 걸 원하지 않았을 테니 돈 빌리지 말고 새로운 화폐를 찍자, 당오전을 찍자 이렇게 주장을 했어. 근데 이 주장은, 고액권 화폐를 찍자는 주장은 급진개화파 당연히 반대를 하죠. 흥선대원군 때도 당백전 때문에 경제가 망가졌는데 그렇게 반대를 하는 거고, 청나라 쪽 입장은 일본이 차관을 빌려줄지도 의문이고 차관 빌리면 일본 영향력이 강해지는데 우리는 찬성할 이유가 없다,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 그래서 결국 김옥균이 내가 가서 돈을 구하겠다 해서 일본에 가서 차관 요청을 하는데 실패합니다. 300만 원 빌려달라고 했는데 일본에서 이걸 거절했단 말이에요. 일본 쪽에서도 이 돈은 큰 돈이었고 그래서 막 돈을 되게 쬐끔만 빌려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돈을 못 빌려오면 급진개화파의 정치적인 입지는 당연히 무너질 수밖에 없죠. 돈을 우리가 일본에서 빌려오겠다라고 주장을 하고 직접 빌리러도 갔는데 다른 문제가 아니고 일본이 돈을 안 빌려줘. 이러면 얘네는 완전 입장이 망가지는 겁니다. 세되는 거야 완전히. 그래서 이 급진개화파의 정치적 입지가 굉장히 위기를 맞았어. 근데 그 시점에 청나라가 프랑스와의 전쟁 때문에 이 조선에 주둔하고 있었던 병력 중에 절반을 빼가는 일이 발생합니다.
급진개화파는 이때가 기회라고 생각을 했어. 그래서 급진개화파는 이 틈을 타서 일본 공사였던 다케조에의 지원 약속을 받고 무력 정변을 계획합니다. 다케조에가 이렇게 얘기했다라는 거야. 청나라가 장차 망할 건데 지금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된다. 청나라 군대가 빠져나간 기회 놓치면 안 된다. 우리가 지원해주겠다. 이런 식으로 급진개화파에게 지원 약속을 한 거지. 자, 그래서 정변이 일어납니다. 자, 우정총국이라는 그 근대 우체 사무를 보는 관청이 개국되는 날이었어요. 이날 축하 파티를 했습니다. 12월이요. 1884년 12월에. 자, 이 개국 축하연에서 급진개화파는 자기를 반대하는 반대파 인사들, 뭐 민씨 세력이라든지 뭐 이런 세력들을 제거하고 개화당 정부를 수립합니다. 그리고 고종과 명성황후는 자기네 세력이 있는 곳으로 피신을 시키죠. 그래서 자기네 정치적 라이벌들, 뭐 중앙군 지휘관이라든지 아니면 민씨 세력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을 다 공격해서 죽이거나 죽이려고 시도를 했다는 거지. 임금이 연거푸 이런 사람들 죽이지 마라 얘기를 했지만 급진개화파는 살해를 했단 말이야. 이렇게 해서 개화당 정부를 수립을 하고 이 급진개화파는 자, 개혁정강을 제시합니다. 흥선대원군은 빠른 시일 아래 모셔올 것. 이거 흥선대원군 뭐가 이쁘다고 모셔와요? 흥선대원군이 이뻐서가 아니야. 흥선대원군은 개화파가 전혀 아니기 때문에 정치적 이유로는 데리고 올 이유가 없어 보이지만 왕의 아버지가 청나라에 잡혀 있다는 것 자체가 청나라의 영향력이 강해질 수 있기 때문에 흥선대원군 청나라에서 데리고 오겠다. 모셔온다는 거죠. 그리고 조공하는 허례는 폐지한다. 청나라와의 관계를 그 4대 관계, 전통적인 관계를 폐지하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문벌을 폐지해 인민이 평등한 권리를 갖는 제도를 마련한다. 이건 인민평등권, 신분제를 없애겠다는 얘기겠지. 그리고 그 외 뭐 내각제도를 만든다든지 조세제도를 개혁한다든지 이런 근대적 국가를 만들려는 조항을 만듭니다. 하지만 이건 실행되진 않았고요. 그냥 김옥균이 내가 이런 걸 하려고 했어 라고 쓴 책에 이제 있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이런 걸 반포를 한 자료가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문제는 갑신정변 너무 빨리 끝났기 때문에 이게 실행되지는 않습니다. 자, 문제는 청나라가 군대 이 1500명이라도 끌고 왔단 말이야. 그래서 청나라가 이 정변 세력을 공격하니까 자, 일본이 분명히 도와주겠다고 약속했는데 일본군이 철수합니다. 자, 일본은 다케조에가 약속을 했지만 일본 입장에서는 이 서울 한복판에서 청나라와 무력 충돌이 벌어지면 바로 전쟁이나 다름없기 때문에 일본은 지금 1884년 시점에서는 청나라와 전쟁할 생각이 전혀 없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본군이 무력 충돌을 피해서 철수하게 되고, 개화당 정부는 일본군의 지원이 없으면은 청나라 군대를 당해낼 수 없기 때문에 당연히 무너지게 되는 거지. 자, 그럼 급진개화파 주요 인물들은 어떻게 되느냐? 뭐 비빌 때는 일본밖에 없겠지. 그래서 일본 공사관에 피신해 있다가 일본으로 망명을 하게 됩니다. 자, 도망가지 못한 사람들은 어떻게 되느냐? 자, 도망가지 못한 급진개화파 인물들과 그의 가족들은, 자, 그들도 정변을 일으키면서 많은 사람을 죽였기 때문에 자기네들도 똑같이 당합니다. 그래서 자, 급진개화파 홍영식 같은 경우에는 일본으로 도망치는 걸 포기하고 남았다가 조선군에게 살해를 당하고, 그리고 가족들은 자결하거나 뭐 처형을 당하는 일이 생깁니다. 그리고 김옥균 같은 경우에는 뭐 일본을 망명했지만 10년간 조선에서 계속 자결 파견해요. 왜냐하면 당시 조선은 민씨 세력이 장악을 하고 있는데 민씨 세력을 여럿 죽였잖아. 복수하려고 자꾸 자결을 보내는 거지. 자, 그러다가 결국 상하이에서 홍종우에게 살해를 당하고, 이 당사자는 살아남았어도, 일본에 도망가서 살아남았어도 가족들은 다 연좌제로 걸려서 죽게 됩니다. 그래서 김옥균 같은 경우에는 도망친 지 10년 뒤에 1894년에 결국엔 홍종우에게 살해를 당하고, 이렇게 대역죄인 김옥균 이렇게 목이 잘려서 효수가 됩니다. 나머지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뭐 박영효, 서광범 다 급진개화파인데, 가족 이 도망치는데 성공한 사람들은 자기는 살아남아도 가족들은 다 죽는단 말이지. 박영효 같은 경우에도 뭐 자살, 그지? 읽어보면 다 자살했다, 몰살당했다 이런 글들이 있죠. 서광범도 마찬가지고, 뭐 서재필 뭐 이런 사람들도 마찬가지고요. 서재필 같은 경우에 일본으로 망명했다가 나중에는 미국으로 옮겨서 미국 사람이 되고 집안은 다 몰락이 됩니다. 그렇죠? 후쿠자와 유키치는 급진개화파, 이 우리나라 조선의 급진개화파의 스승 같은 사람인데 일본의 사상가이기도 하고, 이 사람이 이제 엄청 충격을 받았다는 거야. 야만이다, 이렇게 연좌제로 죽이는 거는. 그래서 후쿠자와 유키치가 이 갑신정변을 계기로 조선에 대해서 굉장히 막 비난하는 글을 많이 씁니다. 조선 멸망해야 된다. 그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왜 그러냐면 가족 다 죽이냐. 근데 뭐 자기네 뭐 급진개화파가 일으킨 것도 생각을 감안을 해야죠. 무력 정변을 일으켜서 다 죽였잖아. 그죠? 근데 연좌제라는 거는 사실 당시에 이제 바뀌고 있는 상황에서는 당연히 안 좋은 거죠. 그리고 이거는 뭐 객관적으로 봤을 때 정당한 처벌이라고 볼 수는 없겠죠. 그래서 나중에 연좌제는 갑오개혁 때 없어지기는 합니다.
자, 그럼 갑신정변 이후에 일본은 어떻게 했느냐? 자, 일본 공사가 갑신정변에 관여했기 때문에 일본이 우리에게 뭔가 책임을 져야 되는데 오히려 조선의 피해 배상을 요구하고요. 그에 따라서 한성조약이라는 걸 맺습니다. 여기 보면 조선국에서 일본에 국서를 보내 사의를 표명. 왜 우리가 사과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일본은 우리 보고 사과를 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때도 또 일본 공사관이 불타거든. 그러니까 일본 공사관은 임오군란 때도 불타고 갑신정변 때도 불타는 거예요. 여기를 새로 짓는 돈을 조선국에서 부담을 해야 되는 상황인 거죠. 그리고 청나라와 일본은 자기네들끼리 텐진조약이라는 걸 맺습니다. 이건 뭐냐면, 자, 지금 갑신정변 때 청나라 군대와 일본 군대가 충돌하진 않았지만 충돌할 뻔했죠. 그럼 진짜 거기서 싸웠으면 청일전쟁이 한 10년 일찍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서로 전쟁을 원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러한 무력 충돌을 피하기 위해서 청나라 군대와 일본 군대 모두 철수하기로 약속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텐진조약 1조를 보면 청은 조선의 주둔한 군대를 철수하고 일본은 공사관 호위를 위해 조선의 주둔한 병력을 철수한다. 이 공사관 호위를 핑계로 조선의 주둔한 병력이라는 건 임오군란 이후에 제물포조약으로 들어온 병력들이지. 얘네들 철수시킨다는 거예요. 그리고 3조를 보면 만약에 조선에 무슨 일이 생겨서 군대를 파병하게 되면 서로 미리 통보를 해준다. 그래서 나중에 동학농민운동 때 이 청나라가 우리나라의 군대를 파병하면서 일본에게 통보를 해주죠. 일본은 그 통보를 받고 나도 이러고 군대를 파병해서 청나라 군대, 일본 군대 양측 다 들어오게 되는 계기가 되지. 그래서 텐진조약을 맺게 됩니다. 갑신정변의 결과란 말이야. 자, 그럼 갑신정변의 의의가 뭐냐? 자, 청나라 내정간섭 물리치고 자주적 근대 국가를 건설하기 위해 일어난 최초의 근대적 정치개혁 운동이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를 그냥 이게 갑신정변이 정변이기는 한데 그냥 자기네들이 권력 잡고 끝 이게 아니고 뭔가 나라를 근대적으로 바꿔보겠다는 운동이다. 이게 의의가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갑신정변은 그냥 자기 권력욕 때문에 일어났다는 건 아니고, 비난하는 사람들도 그렇게 비난 안 해요. 권력욕 때문에 한 건 아니고 뭔가 나라를 바꿔보겠다고 일으키는 운동이긴 해. 근대국가 수로 운동인 건 맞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얘네들이 하는 거 보면 청나라와 4대 관계를 폐지하고 인민평등을 하자. 그죠? 신분제를 없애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이게 자기 권력만 강화시키기 위해서 한 건 아니라는 거죠. 이 사람들은 뭐 금수저들이기 때문에, 급진개화파들은 아주 명문가의 자식들이기 때문에 자기 권력만을 위해서 이런 걸 일으킬 이유는 사실 별로 없어요. 뭔가 자기네들 이상적으로 하고 싶은 게 있기 때문에 하긴 한 거야. 자, 근데 문제는 뭐냐?
소수의 이 잘난 놈들만 모여서 추진했던 이런 걸 위로부터의 근대운동이에요. 뭐 다른 사람 다 공감대도 없는 상태에서 자기네들 뭐 새로운 거 알았다고 그냥 내가 막 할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게 뭐 제대로 뭔가 합법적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 사람을 막 죽여가면서 한다. 그렇기 때문에 대다수의 관료와 민중의 지지를 받지 못했고, 그리고 현실적으로 힘이 부족한데 무리하게 하려고 하니까 외세를 끌어들이죠. 일본 세력을 끌어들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군사적 지원에 지나치게 의존합니다. 만약에 갑신정변이 성공했다 하더라도 일본의 영향력이 지나치게 강했기 때문에 개혁이 성공한다는 보장도 없고 오히려 우리나라가 일본에게 더 빨리 넘어갈 수도 있었다. 이런 비난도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이 사람들이 제대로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마음만 앞서서 무리하게 추진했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겼다는 거예요. 근대화라는 뜻은 좋았지만 나머진 다 엉망진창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관료와 민중의 지지를 얻지 못했다. 왜? 민중들은 일본에 대한 감정이 안 좋은데 또 일본에게 지원을 받는단 말이야. 그리고 이 정변이라는 게 자기네들도 나중에 정변이 실패한 다음에 일본으로 도망친 다음에 가족들이 다 몰살당했지만 그 사람들도 할 말이 없는 게 온건개화파 쪽 사람들을 너무 무리하게 민씨 세력들 이런 사람들을 다 참살했잖아요. 이런 문제점이 있는 겁니다. 자, 갑신정변 이후에는 어떻게 되느냐. 조선을 둘러싼 열강의 대립이 격화됐다고 하는데 대표적인 사건이 1885년에 일어난 거문도 사건이라 그래요. 자, 거문도는 어디에 있는 곳이냐? 우리나라 남해안에 외따로 떨어져 있는 아주 외딴 섬입니다. 근데 이렇게 바다로 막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이 섬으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굉장히 항구를 만들기엔 좋은 곳인데, 어쨌든 이 거문도라는 섬을 영국이 우리나라 허락도 안 받고 무단으로 점령한 사건이에요. 영국 완전 이때는 뭐 깡패였죠. 세계의 깡패지 이때는. 자, 그럼 영국은 왜 갑자기 거문도를 점령했냐는 거죠. 아무리 깡패라도 왜 갑자기 이 뜬금없이 거문도를 점령하냐는 거예요. 자, 이것은 러시아 때문입니다. 자, 갑신정변 이후에 이 청나라의 내정 간섭이 강해지니까 조선도 아무리 뭐 청나라에 의존했다 하더라도 한쪽의 힘이 너무 강해지는 건 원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본 좀 그래. 그럼 누굴 끌어들일까? 청나라를, 이 러시아를 끌어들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조선은 청나라를 견제하기 위해서 비밀리에 러시아와 교섭하려는 움직임을 벌였고, 근데 문제는 영국이 청나라도 아니고 일본도 아니고 영국은 이 러시아와 전 세계적으로 대립하는 중이기 때문에 이 조선의 러시아가 개입하는 걸 견제할 필요가 생겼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조선에 접근하던 러시아를 견제하기 위해서 조선에 기지를 마련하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상황이 이렇게 된 거야. 청나라 일본 사이에 대립구도가 있었는데 러시아가 끼어들면서 세계 최강국인 영국도 여기에 끼어들게 됐다는 거지. 자, 그래서 영국은 우리나라의 허락도 안 받고 남해안의 거문도를 3년간 불법적으로 점령합니다. 와, 완전 깡패예요. 이름도 포트 해밀턴이라고 자기네들이 바꿔놨어. 그래서 저런 군영도 만들고요. 이런 시설도 만들고 영국 배가 막 거문도에 막 들어오고. 근데 거문도 사람들과 영국 군인들은 의외로 좀 사이가 괜찮았다고 해요. 서로 같이 막 축구도 했다라는 얘기도 있고, 뭐 이런 그러니까 이 군인들이 뭐 그렇게 주민들을 괴롭히진 않았고 오히려 뭐 주민들 입장에서는 뭐 일 시키면 뭐 돈 주고 이러니까 더 좋아했다 이런 기록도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불법 점령은 불법 점령이야. 조선은 뒤늦게 사태를 파악하고 자, 청나라의 중재를 요청합니다. 청나라는 좋아했겠지. 역시 우리 아니면은 못한 놈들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을 거야. 자, 그래서 영국은 조선에 진출하지 않겠다는 러시아의 약속을 받고 거문도에서 철수합니다. 거문도에 무슨 뭐 큰 욕심이 있었던 게 아니고 영국 입장에서는 러시아가 조선으로 진출하게 되는 걸 바라지 않았기 때문에 러시아가 우린 조선에 진출 안 할게 이 약속만 하면 거문도에서 물러나겠다 이런 식이란 말이지. 그리고 당연히 청나라의 내정 간섭은 거문도 사건을 계기로 더욱 심해졌지. 우리가 조선을 담당하는 조선 우리 속국이다. 청나라가 조선의 종주국이다. 이런 걸 계속 과시하려고 했던 거야. 그래서 뭐 한때 조선 병합론이 대두되기도 했어요. 뭐 그렇게 진지하게 얘기가 된 건 아니었던 것 같지만. 그리고 뭐 리웅장, 이 청나라 대신인 리웅장이 뭐 우리나라 주미공사에게 제시한 요구를 보면은 청나라가 우리나라를 어떻게 하려고 했는지가 보이는 거지. 미국에 도착하면 먼저 청나라 공사를 왜 방문을 해야 되는 거야? 미국 대통령을 만나야지. 그리고 청국 공사와 함께 주재국 외무성을 방문해야 되고, 뭐 할 때는 청국 공사 의논해야 되고, 그죠? 그럼 완전 자기네들 속국, 진짜 실질적인 속국으로 쓰겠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청나라도 당시에 조선과 그냥 전통적인 조공관계에서 벗어나서 실질적으로 영향력을 미치려고 했다라는 거지. 이런 상황에서 어떤 얘기도 나왔냐면 조선 중립화안이라는 게 나왔습니다. 자, 이런 게 왜 나오냐면 조선 중립국으로 만들겠다는 얘기지. 자, 임오군란 갑신정변으로 청일 간의 경쟁이 심해지고 또 거문도 점령 사건으로 세계에서 잘 나가는 나라인 영국과 러시아도 조선을 둘러싸고 경쟁이 일어나니까 진짜 여기서 뭔 일 일어나는 거 아니냐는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여기서 큰 전쟁이 벌어질 수 있겠다. 그러니까 청나라 일본은 사실 당시에 변방이었기 때문에 얘네 둘이 뭐 어떻게 싸우는 건 그렇다 쳐. 러시아 영국이 싸우는 건 좀 다른 문제란 말이야. 그래서 다른 나라들도 이 조선 문제에 관심을 갖게 되는 겁니다. 거문도 점령 사건이 그 계기가 된 거야.
그래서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독일 외교관인 부들러라는 사람이 조선 중립국으로 만들자. 지금 중국, 러시아, 일본이 조선 중립화를 영원히 보장해야 된다. 근데 부들러, 유길준, 뭐 나중에 유길준도 중립화론을 얘기하는데 이 사람들의 중립화론이 왜 나왔는지를 봐야 되는 거야. 갑신정변 이후에 청나라 일본 간의 경쟁이 격화되고 거문도 점령 사건으로 영국과 러시아 간의 경쟁이 심해진다. 이 주변국들이 우리나라를 둘러싸고 경쟁을 하니까 더 큰 일을 막기 위해서는 조선을 중립국으로 만들고 누구도 못 차지하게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지. 유길준 얘기하는 것도 마찬가지. 유길준이라는 사람은 원래 조사시찰단으로 참여해서 일본에 유학했다가 보빙사에 또 따라가서 미국에서 유학을 했어요. 1885년에 조선에 귀국은 했는데 뭐 별다른 활동은 못해. 왜냐면 이 사람 급진개화파 친하다는 얘기가 있어서. 유길준도 중립화론을 얘기합니다. 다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이유는. 부들러가 얘기했건 유길준이 얘기했건 이 사람들이 중요한 거는 왜 우리나라를 중립국으로 만들려고 하느냐. 열강의 대립이 너무 심해졌기 때문에 대책을 세워야 된다. 근데 우리나라가 뭐 힘이 강하진 않잖아. 그러면 중립국으로 해서 서로 이 다른 나라들, 그 우리나라를 둘러싸고 싸움박질하는 나라들이 싸울 생각하지 말고 조선은 누가 차지하는, 맨날 일본한테 왜 조선에 진출하려고 하니? 청나라 차지하면 안 돼요. 청나라한테 물어. 일본이 차지하면 안 돼. 러시아, 뭐 영국한테 너 왜 거문도를 불법적으로 점령했니? 아, 러시아가 차지하면 안 돼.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으니까 그럼 차라리 중립화시켜서 아무도 차지하지 못하게 하면 조선 가지고 싸울 일이 없지 않냐, 이런 논리란 말이죠. 그래서 중립화론은 결국에는 갑신정변 이후에 우리나라 갑신정변과 거문도 점령 사건을 계기로 우리나라를 둘러싼 열강의 대립이 심해졌기 때문에 나왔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럼 당연히 시점은 언제여야겠어? 1880, 최소한 갑신정변 이후는 나와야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